유다서 1장 17절에서 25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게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유다서가 주시는 교훈은 이단에 대한 경고다라고 저희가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습니다. 이 이단에 대한 문제는 2000년 전 그때만 신앙 공동체를 위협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러 이단들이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들려오는 소식들, 여러분 이단에 관한 이야기들이 요즘 꽤 많이 들려오죠. 문제는 뭐냐? 우리가 이단입니다 라고 포교하는 그런 집단은 없습니다. 아니, 이름도 우리는 신천지입니다, 우리는 뭡니다 라고 하면은 잘 알 텐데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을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너무나도 영적인 도전, 큰 도전이 있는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들, 바른 복음의 진리 위에 서야 할 텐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 가운데 굳게 설 수 있느냐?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음과 같이 하라라는 신앙의 권면이 있습니다. 먼저는 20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하라. 거룩한 믿음 위에 바로 서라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여러 도전이 있고 또한 여러 잘못된 교훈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이때 우리는 무엇보다도 성경을 바탕으로 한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해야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그냥 내가 하는 어떤 decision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를 알고 뭔가를 믿고 뭔가를 받아들여야 되겠다, 내 작심하는 그게 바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거룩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근본 자체가 거룩한 것이며 또한 그 믿음에 하나님의 복이 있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 있기에 참으로 믿는 자들은 복된 사람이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아벨은 거룩한 믿음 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러지 못했죠. 농사에서 거둔 곡식 중에 아무거나 되는 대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벨의 제사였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계획과 그 말씀을 따라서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이 하나님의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노아의 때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 위에서 방주를 만듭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믿지 않습니다. 홍수가 나서 죽을 때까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신의 일이 우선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말씀 위에 바르게 서야지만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우리는 흔들릴 수 있지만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세상이 얼마나 교묘합니까? 우리에게 도전에 들어오는 그 시험과 또한 그 유혹을 우리 힘으로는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힘이 아닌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그 능력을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믿음 위에 굳게 설 때. 그 굳게 선다는 것도 내 힘으로 서는 건 아닙니다. 내가 서게 될 때 그 믿음이 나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 믿음의 힘과 능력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너무 뻔한 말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지겨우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기도하되 성령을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해야만 하나님 안에서 세상의 여러 유혹과 그 도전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말씀에 보니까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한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겁니다. 그 성령의 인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았고 그 성령의 인도가 오늘 우리로 세상을 이기게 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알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내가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데 문제가 뭐냐? 내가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날 보지 않으십니까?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왜 날 돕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늘 준비가 되어 계셔요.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데 우리가 그거 모르니까 엉뚱한 기도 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성령의 깨달음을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이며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기를 바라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달은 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 자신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21절 말씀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공동번역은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벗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의 테두리 안에 있으면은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사랑 받고 사랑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자꾸 조급해서 그 하나님의 주신 테두리를 벗어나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고 뭔가를 이루려고 하고 뭔가를 애쓰려고 하고 힘쓰려고 하고 이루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실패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십자가의 사랑 안에 온전하게 있음으로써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도전을 이겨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의 힘으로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내 신앙에 도전받을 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지식으로 반박한다고 설명한다고 여호와의 증인 집에 찾아왔을 때 여러분 그들 붙들고 1시간 2시간 토론해 보십시오. 뭐가 되냐? 안 돼요. 다만 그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진리를 드러내시기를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 내 마음 먼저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잘못된 그 길을 가는 인생들도 돌이키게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일 이제 성탄주일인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참 기쁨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온전한 예배의 모습이 되어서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그 구원의 역사가 아름다운 간증과 고백이 되어서 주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기뻐 받으시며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으로서 충만하게 하실 것을 확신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와 간구로 예배 준비하고 또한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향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